초경량 양산 비교 분석, 화이트샌즈, Wpc 등 5가지 제품 UV 차단력 집중 비교. 5위입니다. 화이트샌즈 초경량 양산으로 햇빛 걱정 끝. 자외선 완벽 차단은 물론 놀라운 무게로 매일 휴대하기 좋아요. 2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플로타임 초경량 양산으로 햇볕 걱정 끝. UPF50+ 강력 자외선 차단은 기본. 가벼워서 휴대도 간편해요. 39% 할인된 가격으로 피부를 보호하고 스타일까지 살려보세요. 3위입니다. 놀라운 초경량 Wpc 미니 암막 양산으로 햇빛을 완벽 차단하고 가볍게 휴대하세요. 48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아머렉스 초경량 양산 UV 99.9% 차단으로 햇빛 걱정 끝. 5단 접이식이라 휴대도 간편해요. 65% 할인된 가격으로 여름을 시원하게 준비하세요. 1위입니다. 놀라운 할인가. 초경량 양산으로 자외선 걱정 없이 산뜻하게 외출하세요. 99.9% UV 차단은 기본. 가벼움까지 더해 휴대하기 좋아요. 지금.